공급러들 다들 알겠지만 내가 러닝을 하잖아. 처음에는 건강을 위해서 시작했는데 이제는 뛰는 것 자체가 좀 힐링도 되고 나한테 좋은 기운을 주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지금은 러닝이 내 삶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 몸 건강, 마음 건강은 물론이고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이라서 굉장히 뿌듯해. 아마 러너들이라면 다 공감할 거야. 근데 열심히 뛰고 나면 다리가 무겁고 근육이 뻐근할 때가 많아. 게다가 가끔씩 종아리가 띵띵 부을 때도 있고 속근육이 뭉쳐서 좀 통증이 생길 때도 있어. 그래서 러닝은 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 러닝 끝나면 꼭 근육도 잘 풀어주고 마사지도 충분히 해줘야 돼. 근데 <laughs> 이게 또 집에 와서 씻고 나면 피곤하니까 잘 안 하게 된단 말이야. 나도 가끔 뭐 그럴 때가 있거든. 그렇다고 그냥 놔둘 수는 또 없잖아. 피로가 쌓이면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 그래서 회복을 위해서라도 나를 위한 시간을 좀 가져야겠다 싶어서 이것저것 알아봤어. 그랬더니 알아서 내 하체를 관리해주는 아주 기특한 게 있더라고. 바로 리칼지메디에서 나온 써마드 PLX야. 언뜻 보기에는 체중계처럼 생겼지. 근데 체중계가 아니라 EMS 발 마사지기야. 아마 EMS는 다들 익숙할 거야. 저주파 마사지로 속근육까지 자극해주는 거니까 어떤 원리일지 딱 예상이 가잖아. 근데 써마드는 단순한 EMS 발 마사지기가 아니라 엄청난 기술이 장착된 완전 새로운 세대의 EMS 기기더라고. 알아보니까 국내에서 유일하게 엑스텐스 10.0 기술을 적용했대. 이게 뭐냐면 최대 1200Hz의 정밀 자극으로 속근육은 물론 피하 지방과 셀룰라이트까지 동시에 자극을 해주고 7가지 펄스 모드를 통해서 하체에 원하는 근육층과 지방층에 최적의 에너지를 전달하는 기술이래. 그만큼 정교하고 섬세하게 세팅해서 최적의 맞춤 케어를 받을 수 있는 아이인 거지. 이게 진짜 마음에 드는 포인트인 게 알다시피 컨디션이 매일 똑같을 수는 없잖아. 어떤 날은 순환이 안 되고 또 어떤 날은 붓기가 좀 심하고 또 어떤 날은 피로가 가득 쌓여서 통증이 있는 날도 있거든. 근데 그때마다 다른 모드와 다른 주파수로 케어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거지. 게다가 피하 지방과 셀룰라이트까지 자극된다니 완전 하체 관리 끝판왕인 거잖아.
요즘 날이 너무 더워서 옷도 좀 얇아지고 짧아지는데 우리 울퉁불퉁한 이런 셀룰라이트 때문에 걱정인 궁금러들 많지. 근데 이 써마드가 그런 고민까지 해결해 준다니까 완전 럭키인 거지? 진짜 효과가 있는 거냐고? 내가 그럴 줄 알고 꼼꼼하게 다 알아봤지. 일단 자리를 옮겨서 이 써마드의 효과부터 사용법까지 전부 다 알려줄게. 따라와 봐. 궁금러들 다들 왔지? 아마 하체 다이어트가 가능하다는 생각에 다들 귀가 쫑긋하고 듣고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이런 마사지기 찾아볼 때는 진짜 효과가 있는지 입증이 된 건지 제일 궁금하잖아. 근데 이 써마드는 허벅지 탄력 개선, 그리고 종아리 붓기 완화, 셀룰라이트 감소에 도움이 된다는 실제 임상시험 테스트를 완료했대. 효과가 검증된 거니까 믿고 사용해도 되는 거지. 근데 알다시피 아무리 좋아도 사용 방법이 간단해야 우리가 매일매일 관리할 수 있는 거잖아. 이 써마드는 사용 방법도 너무 쉬워. 그냥 써마드에 발을 올려두고 원하는 주파수와 모드만 선택하면 끝이야. 완전 간단하지? 켜졌지? 그런 다음에 시작 버튼을 짧게 누르면서 원하는 마사지 모드를 선택하면 돼. 모드는 순환 모드, 괄사 모드, 지압 모드 등 총 7가지가 있는데 나는 오늘 가장 기본인 1번 순환 모드로 해볼게. 그리고 여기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강도를 조절하면 돼. 1에서 50단계까지 있으니까 원하는 강도로 선택하면 되는데 처음부터 너무 높은 단계로 하면 자극이 좀 강할 수 있으니까 1단계부터 천천히 조절하면서 하는 게 좋아. 나는 좀 적응이 돼서 이제 10단계 정도로 해볼게. 자, 오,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찌릿찌릿해. <laughs> 뭔가 왜 우리가 물리치료 받을 때 그런 찌릿찌릿한 느낌하고 진짜 유사해. 전기치료 하잖아, 우리가 물리치료 받을 때 그런 느낌? 근데 뭔가 모르게 좀 시원한 느낌도 있는 것 같아. 누워서 받으면 바로 잘 것 같은, <laughs> 잠들 것 같은? 너무 시원하다.
이 발바닥에서부터 종아리 허벅지까지 고강도 EMS 전류가 타고 올라가면서 통증도 좀 완화시켜주고 그리고 피로 회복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대. 러닝하고 와서 써마드로 후관리하면 다음날 다리가 좀 가뿐해질 것 같은데? 그리고 하체가 전체적으로 자극을 받으니까 뭔가 이 안에 있는 지방이 좀 집중 타겟되는 느낌이야. 그래서 이 써마드를 매일 꾸준히 하면 허벅지 안쪽의 지방과 또 이 셀룰라이트는 감소가 되고 그리고 근력은 올라가서 날씬하고 또 탄탄한 다리 라인을 만들 수 있다고 하더라고. 와, 지금 전류가 막 타고 올라오는 <laughs> 느낌이야. 여기까지 뭔가 이렇게 간질간질하면서 찌릿찌릿하면서 진짜 너무 시원한 느낌? 왜 우리가 손으로 마사지하면 이 속에 있는 근육까지는 자극하기가 어렵잖아. 근데 얘는 손이 닿지 않는 이 속근육까지 자극을 해주니까 혈액순환도 촉진되고 붓기도 개선이 되는 거지. 오래 서 있는 직업군이나 저녁 시간만 되면 다리가 좀 퉁퉁 붓는 분들 사용하면은 특히 더 좋을 것 같아. 오, 아니 잠깐 했는데도 뭔가 좀 가벼워진 느낌이야. 아마 궁금러들도 사용해보면 바로 느낄 수 있을 거야. 오늘 내가 사용한 순환 모드는 다양한 마사지 모드가 자동으로 순환이 돼서 하체의 근육과 지방을 효율적으로 자극시켜주는 모드거든. 전반적으로 자극해서 관리를 해주니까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좋을 것 같아. 그리고 통증이 좀 있거나 필요할 때는 6번 이완 모드를 사용하면 돼. 그러면 저강도의 부드러운 자극을 줘서 근육의 긴장을 좀 풀어주고 이완시켜준다더라고. 그리고 만약에 좀 라인 관리를 집중적으로 하고 싶다 하면 7번 고강도 모드를 사용하면 돼. 고강도 전류로 지방 연소를 극대화해주니까 하체 라인 관리를 해주고 싶은 궁금러들에게 딱 맞는 모드일 것 같아. 이 외에도 다양한 모드가 있으니까 컨디션에 맞게 원하는 모드로 사용하면 되겠지? 써마드. 진짜 섬세한 것 같아. 그리고 여기에 마사지 효과를 극대화시켜주는 3단계 온열 기능도 들어있대. 붓기 완화에 셀룰라이트 감소에 온열 테라피까지 진짜 하체 관리 끝판왕 맞는 것 같아. 특히 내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어떤 상황에서도 발만 올려놓으면 이 써마드가 알아서 마사지를 해준다는 거야. 왜 우리가 드라마를 보거나 화장할 때도 소파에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발만 올려놓으면 되고, 설거지를 하거나 스쿼트 같은 운동을 할 때도 써마드를 딱 두고 그 위에 서서 사용할 수도 있대. 게다가 침대나 소파에 누워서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진짜 너무 편하더라고.
앉아서, 서서, 누워서 다 상관없이 발만 대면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한 거지. 뭐든 편해야 사실 매일 꾸준하게 사용할 수 있잖아. 각자 가장 편한 장소, 편한 시간에 이 써마드 루틴을 만들어 놓고 매일 관리하면 훨씬 가뿐하고 또 매끈한 다리 라인 만들 수 있을 거야. 찾아보니까 우리나라 국가대표 리듬체조 선수들도 라인 관리를 할 때 이 써마드를 사용한다고 하더라고. 하체를 많이 사용하는 선수들이 사용하는 이 하체 관리 기기라고 하니까 더 믿음이 가잖아. 임상시험에 효과 검증에 신뢰도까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으니까 우리 궁금러들도 욕심나지 않아? 나처럼 운동 후 관리가 필요한 궁금러들이나 셀룰라이트가 좀 고민인 궁금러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만나봐도 좋을 것 같아. 2주간 경험에도 만족을 못하면 이유 불문하고 전액 환불해준대. 이거 웬만한 자신감 가지고는 이렇게 못하거든? 그만큼 제품에 자신감이 있다는 거지. 궁금러들, 매끈하고 탄탄한 다리 라인 만들고 싶지 않아? 리칼지메디의 써마드 PLX와 함께라면 매일매일 편하게 하체 관리할 수 있을 거야.